안녕하세요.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. 오늘은 재활용 갖다 놓는 장소에서 배터리 팩을 하나 수거해 왔어요. 지금 먼지가 많이 묻었지만 괜찮은 것 같아서 무슨 박스라도 쓰려고 주웠는데 안쪽으로 한번 분해를 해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. 메이커나 이런 게 없어서 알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안쪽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닦고. 그 전에 주운 그 납산 배터리를 지금 개조하고 있습니다. 원래는 여기가 뭐 12V와 24V, 지금도 24V가 나오긴 하는데 저는 그렇게 하진 않고 이게 12V짜리 두 개가 들어있어요. 들어있는데 12V는 안 나오고 10V 정도 나오고, 지금 보면은 그래서 저 전압계를 하나 달았어요. 전압계를 하나 달아서 12V, 그러니까 배터리의 전압을 체크할 수 있게 했고, 저는 다른 건 달지 않겠습니다. 다른 건 달지 않고 우리 그 USB 충전 단자를 한번, 이게 청색이면 고속 충전이잖아요. 그래서 고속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단자를 요쪽에다 설치를 하고, 다른 거는 연결하지 않겠습니다. 단지 잘못해서 스위치 조작을 잘못해서 24V가 나올 수도 있어서 저는 요 스위치를 잘라서 납땜을 일단 뺀 다음에 24V를 쓰지 못하게 한번 일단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굉장히 무거워서 가지고 다니기는 좀 어려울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이제 차에다 설치해 놓고 어디 캠핑에 나가면 충전을 좀 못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 충전을 좀 할 수 있게, 예. 그 다음에 또 다른 거와 좀 연계해서 태양광을 연계해서 충전을 할 수 있는 방법도 한번 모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USB 단자는 고정을 했고요. 좀 낡아서 좀 그렇긴 한데 고정을 하고, 여기 기판 5V로 출력을 내보내야 되기 때문에 기판을 이렇게 해서 여기다 납땜으로 해서 출력 단자를 하나 만들 거예요. 여기까지 하고 다른 것은 좀 더 생각을 해봐서 캠핑에 사용하는데 문제가 좀 있거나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 업그레이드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마무리 했습니다. 뭐 USB 단자도 하나 하고, 출력 전압 지금 카메라라 그러는데 11.9V 나오고 여기 on off 할 수 있게 했고, 원래는 이제 그 밑에는 24V가 나오는 단자인데 그거 없애버렸어요. 없애고 그냥 껐어요. 끄고 이렇게 했고, 여기는 이제 충방전, 충전도 되고 방전도, 방전이란 것은 이제 다른데 12V를 쓸 수 있게 5.2에 2.1인가 그 단자를 끼울 수 있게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고, 이거 가지고 이제 캠핑이나 어디 뭐 조금 며칠 있어야 될 때 거기 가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만들었고, 다음에는 이거 가지고 이제 그 진짜 야외에서 그 태양광 패널로 충전하는 영상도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원래가 하나 있긴 있는데 여기 빛이 잘 들어오지 않아서 잘 확인이 안 됐었는데, 요거하고 이용 연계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도 11.9V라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. 배터리 성능이 좀 많이 뭐 현저히 떨어졌을 수도 있는데, 나중에 되면 그거 뭐 배터리라도 교환을 해서라도 사용할 수 있게 좀 해보겠습니다. 근데 상당히 무거워요. 무겁다는 게 좀 단점이긴 합니다.